보실래요?
저는 갑자기 이열 끌리네요. 예. 음.
저는 나와 있는 애들 별로 안 좋아해요. 숨어 있는 애들 좀 좋아하거든요.
음.
저는 얘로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먼저 까볼게요.
음흠.
저를 기준으로 하겠습니다.
음흠.
뒤집은 뒤집은 소년이랑
음.
어? 얘도 뒤집어 있네요.
이거 메이저 카드.
뒤집힌 천사.
아, 뒤집힌 거네, 둘 다.
뒤집힌 소년이랑 뒤집힌 천사.
음.
혹시 보실까요? 자, 우리 둘이가 아오지를 했을 때 일어나는 거.
음. 음. 어, 잘 맞게 나온 것 같기도 해.
어? 여기 있네요. 어? 얘는 정위치네요? 얘는 원래 정방향이네요?
아니야, 걔 아니고 어, 아래 아래 걔요.
아, 얘 아니네? 아, 아니네, 아니네.
아래예요. 아래 아래 걔. 어.
얘, 얘는 뒤에 애잖아요.
어.
첫 번째는 동전 들고 있는 친구.
아래 아래 나왔어. 어, 동전 어, 걔는 미래 아래 있어요.
아, 밑에 있어요?
동전 쪽에 더 아래 있어.